오는 유월 일일 UFC Fight Night에서 원래 빌리 코프는 고석현 선수를 상대할 예정이었지만 급하게 상대가 라미즈 브라히마이로 변경됐는데요. 빌리 고프가 이에 대한 생각을 밝혔습니다. 케이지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지에 대해 시각화를 해봐. 고석현은 스텝 밟으면서 in and out을 훨씬 더 많이 할 거고 들어오면서 큰 훅도 날릴 거란 말이야. 그래서 걔가 그런 걸 하는 시나리오를 그려보는 거지. 특정 takedown 들어오는 장면도 계속 떠올리고 있었고, 근데 이제 상대가 바뀌면서 오른손잡이로 바뀌었고 펀치나 움직이는 것도 약간 다를 거란 말이야. 뭐 외모도 다르고. 바뀐 상대는 그라운드에서 확실히 위험할 거야. 걘 submission 승도 많잖아. 타격도 괜찮긴 한데 내가 볼 땐 고석현보다는 덜 위협적인 것 같아. 그래서 타격에서는 조금 더 편하게 싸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라운드에서는 더 조심해야 돼 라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고석현 선수와 경기가 잡힌 오반엘리엇은 다음과 같이 에이아이로 만든 듯한 포스터를 올렸습니다. 근데 왜 남희철 선수가 있죠? 또한 이번 Fight Night co-main 이벤트에서 루도빅 클라인과 맞붙는 마테우스 감롯은 상대에게 high level의 레슬링 맛을 보여주겠다 얘기했습니다. 걘 위험한 파이터고 강한 파이터야. High level의 타격가고 폭발력도 아주 좋고 킥도 정말 좋아. 레슬링 방어율도 좋더라고. 근데 문제는 누가 걔 takedown 시키려고 했냐는 거지. 걔가 상대한 파이터들은 high level 레슬러가 아니었기에 방어가 가능했던 거야. 그래서 이번 시합에서는 걔 takedown 방어율을 망쳐놓고 싶어. 근데 이번 시합에 과감하게 하고 싶기도 해. 펀치 공방도 하고 싶고 takedown 시키고 지치게도 만들고 싶어. 난 상대를 때리지만 맞지는 않으면서 그렇게 하다가 그라운드에서 피니시 시키는 거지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다음 달 일리아와 찰스가 타이틀전을 하는데 누가 이길 것 같냐는 질문에는 아주 흥미로운 matchup이고 두 선수 모두 이 경기를 승리할 수 있는 파워와 기술을 갖고 있어. 일리아는 확실히 강한 펀치를 갖고 있어서 올리베이라를 케이오 시킬 수 있지. 근데 찰스 올리베이라도 일리아를 이길 수 있는 많은 무기를 갖고 있어. 그라운드에서도 타격전에서도 모든 영역에서 다 가능하지. 하지만 내가 볼 때 올리베이라는 사이즈가 진짜 커. 근데 일리아는 키가 작지. 그래서 난 찰스 올리베이라한테 더 유리하다 보고 이길 거라고 봐 라고 얘기했습니다. 또한 돌아오는 오월 삼십일일 토요일에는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에서 라이진 이벤트가 열립니다. 팀 코리아 대 팀 라이진이라는 테마로 개최되는데요. 무려 무료로 시청 가능하다고 합니다. 토요일 오후 두 시부터 숲에서 무료로 생중계해준다고 하니 재밌게 시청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크레이그존스와 톰 아스피날이 존 존스를 놀렸습니다. 한번 보시죠.
Craig, get off.
Sorry, it's a Jones thing, Tom.
존스가 태국에서 한 러시아 남자가 모는 오토바이 뒤에 앉아 머리를 쥐는 약간 묘한 영상이 올라왔는데 이걸 패러디한 걸로 보입니다. 참고로 존 존스는 작년에 코미디 클럽에서 함께 있던 남성의 신체 부위를 더듬는 등 부적절한 행동을 했다는 주장이 제기되면서 존스의 취향에 대한 루머가 돌았던 바 있습니다. 한편 이 영상에 존 존스가 반응했습니다. 렌트 프리라는 댓글을 남겼습니다. 렌트 프리는 내가 네 머릿속에 공짜로 들어앉아있다 뭐 이런 의미인데 쉽게 말해 나 신경 쓰고 있네, 여전히 나한테 꽂혀있네 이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샤브캇 라흐모노프가 부상 때문에 오랫동안 옥타곤에 돌아오지 못할 것이라는 말이 돌았는데요. 어제 샤브캇의 훈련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한번 보시죠. 일단 영상을 토대로 봤을 때 오래 못 돌아올 정도로 나빠 보이지 않는다는 게 다행인 것 같습니다. 또한 존 존스가 한 유튜브 채널에 출연했는데요. 만약 네가 챔피언이 아니었어도 지금처럼 싸우는 걸 계속 사랑했을 거냐 질문에 다음과 같이 답했습니다. 아니, 내가 승자가 아니라면 이 싸움을 좋아하지는 못했을 것 같아. 난 승리에 엄청 집착하거든. 아마 건강하지 않을 정도의 수준일 거야. 다른 파이터들은 패배하고 나서 웃고 와이프랑 껴안고 다음엔 잘 될 거야 이러는 걸 보는데 만약 내가 패배한다면 난 완전 망연자실할 거야. 화나고 우울하고 그럴 거야. 그냥 이게 내 승리를 향한 본성 같은 거야. 난 전심을 다해서 최선을 다하고 최고 레벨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해서 하든가 아님 아예 하지 않든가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에 팬들은 존 존스가 톰과 싸우지 않은 이유가 이제 이해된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